예, 안녕하세요. 예, 프로이트의 인간모세와 유일신교, 오늘 그 마지막 시간으로 그 책의 이제 주로 이제 후반기, 이제 프로이트가 영국에 망명한 이후에 어 이제 저술한 후반기 부분을, 후반기 부분에 이제 모세의 유일신교의 이제 성립 과정에 대해서 일종의 반복되고 약간 다른 그런 전개 방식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제 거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하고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이 설명에 따르면 이제 출애굽 당시에 모세의 그 신과 이제 가나안 정복기의 그 모세의 신이 이제 또 다를 수 있다는 가정을 프로이트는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정복기의 신은 일종의 뭐, 뭐 화산신이라고도 불려지는데, 그 시나이 반도와 쿠바데스 쪽에 있는 거기에 어떤 화산 지형이 좀 있었다고 하는데, 그쪽에서 좀, 어, 그 지형적인 영향을 받아서 그런 신이 생긴 게 아닌가 이런 가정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 가정에는 이제 또한 그 신이 또 다를 뿐만이 아니라 이 가정에는 출애굽 때의 모세와 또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 가나안 정복기 이전의 모세가 또 다른 인물일 수 있다는 그런 의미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모세한테는 프로이트가 보기에는 이제 이중적인 성격이 있다고 하는데, 좀 강압적이고 분노하고 이런, 이런 성정의 모세와 또 한편에서는 또 온화한 성정의 모세, 이런 인물이 이런 서로 아주 극단적인 대립하는 그런 성격이 또 다른 인물일 수 있다는 이런 가정을 또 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온화한 모세는 그런 이제 시나이산 혹은 이제 코바데스의 이제 미디안 지역에서 제사장으로 있던 모세를 이렇게 또 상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음, 이집트에서 이제 유래한 그 어떻게 보면은 <clears throat> 완벽한 형태의 유일신교라기보다는 좀 다른 신들과 견주어서 좀 또 부각되는 그런 신이라는 의미에서 단일신교, 단일신교로도 이렇게 보이는데요. 그러니까 이집트에서 유래한 단일신교가 이제 유대, 유대인의, 이제 이스라엘인의 가나안 정복기를 통해 이제 유일신교화 된 것으로 이렇게 볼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집, 물론 유래는 이집트에서 했더라도 완전히 이제 그 이제 출애굽 이후 가나안에 들어가는 과정에서 전혀 다른 성격의 더 강력화된 형태의 그런 유일신교가 이제 됐다라고 하는 거죠. 이제 그 이후의 과정에서 이제 중요한 역할을 이제 선지자가 담당을 하는데, 이들은 이제 그 의례에 집중하던 성직 계급과 이제 레위 계급이죠. 그 다음에 이러한 이제 모세의 계율에 저항하던 백성들 사이에서 이제 가교 역할을 하는데, 제사장들은 그렇게 이제 의례, 의례에, 의례와 제사에 집중하는 그런 것들에도 이제 어, 그런 것들과 이제 그런 것들에 이제 저항하는 백성들 사이에서 어떻게 보면 그거를 이제, 이제 어, 조화시키는 그런 역할을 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선지자들은 이제 광야에서의 고생과 은총, 그러니까 출애굽 이후 광야 사십 년 동안의 광야 생활에서 이스라엘 민족이 겪었던 그런 고난과 은총을 상기하면서 이제 제사와 의례 대신 진리와 정의의 삶을 추구하는 그런 삶을 살아, 살라고 강조하는 건데, 뭐 이런 건 어떻게 보면은 이제 바울적인 어떻게 보면 징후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게 이제 나타났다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또 다른 한편에서 이제 유일신교의 정착에 대한 이제 또 다른 한편에서 이제 가정을 또 보면, 보면은 이, 이 이제 새로운 이념, 유대, 유대교의, 유대인의 이제 그 유일신교의 이념의 확정에는 이제 모세 외에도 그 추종자들과 계승자들, 그리고 유대 예언가들 등 하나의 이제 시대를 달리하는 시대적인 지층이 이게 수백 년에 걸쳐서 이렇게 또 시대를 달리하는 거죠. 그렇게 그런 시대를 달리하는 많은 사람들의 참여가 있었을 것으로 이제 프로이트는 보고, 그리고 어 이제 프로이트도 뭐 언급을 하- 뭐 그렇게 강하게 언급을 하고 있지, 있지는 않지만은 제가 보기에는 그 확정 시기는 이제 바빌론 유수기가 아닐까 그렇게 좀 보입니다. 예. 그래서 어, 그 고대 이스라엘 왕국이 이제 바빌론에 의해 이제 완, 완전히 붕괴되고 이제 바빌론에 이제 포로로 잡혀간 시기 때가 이제 기원전 오백구십칠 년부터 이제 육십 년간인데, 그 이 시기에 이제 불행한 역사 속에서 이제 희미해져가는 이제 모세의 경고와 요구가 이제 회귀가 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선민관을 이제 뚜렷이, 이제 선민관이라는 거는 유대민족이 이제 유대민족을 하나님이 이제 선택을 했다라는 거죠. 어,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가는 백성으로 자신의 이제 백성으로 선택을 했다라는 거죠. 이런 선민관을 뚜렷이 가, 각인하는 유일신교의 이제 확정이 이루어졌을 것으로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때의 유일신교는 이제 왜곡을 거친 거죠. 왜곡을 거쳤기 때문에 이집트의 것과는 전혀 상이한 그런 유일신교로 이렇게 발전했다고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어, 이스라엘의 그러니까 뭐 신약 이전까지 이스라엘의 역사는 하나의 이제 유일신교사라고도 이렇게 볼 수 있다고 보는데요. 그거를 제가 하나의 어, 뭐 기승전결이라는 이런 단계로 이렇게 한번 맞춰보면은, 이제 기에 해당하는 첫 번째 단계는 이제 어, 이집트에서 이제 아멘호텝 사 세의 유일신교의 영향을 받아서, 그래서 이집트에서 유래한 모세의 그런 모세, 모세의 유일신교가 이제 가나안, 이제, 이제 가나안에 들어가기 이전에 그런 상태가 이제 어떻게 보면 유일신교의 <clears throat> 유대교, 유대인의 유일신교 이제 초창기고, 이제 두 번째 단계는 이런 이제 가나안 정복기에 이제 유일신교의 유일신교로의 뭐 발전, 그 이전보다는 발전했지만 아직은 더 이제 격상된, 더 절대화된 상태는 아닌 형태로서 유일신교가 이제 이루어졌다가, 이제 이제 어 전의 단계인 세 번째에는 이제 유대 왕국이 이제 성립된 시기죠. 이때는 그 야훼에 대한 이제 순종과 순종도 하지만 반항도 되게 많았던, 또 신의 말씀에 어긋나서 이렇게 그 불복종하는 이런 역사를 반복하는 것을 거친 후에 이제 마지막 결의 단계에서는 결국은 이제 아시리아와 바빌론, 이제 페르시아의 이스라엘이 이제 시달리는 과정에서 더욱 유일신교가 이제 강화되고 절대화되고 선민관이 더욱더 이제 강화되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이제 그렇게 이제 타민족에 의해서 유린되고 포로로 잡혀가고 하면서 자신들을 이제 구원해줄 어떤 거대한 신, 이런 것들에 대한 요구, 요, 요청이 더 이제 강화됐다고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제 어, 프로이트는 이제 그 모세의 종교에서 선민감보다도 의미심장한 규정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것은 이제 신의 형상을 만들지 말라는 것과 볼 수 없는 하나의 신을 믿으라는 이제 강제입니다. 이것은 이제, 음, 이제 프로이트의 이제 욕망 이론과 이건 또 관련이 있는데, 이런, 이런 이제 정신적인, 정신적인 그런 신에 대한 이런 강조는 이제 감각에 대한 이제 정신의 승리이면서 이제 충동의 포기, 이제 충동의 이제 유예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걸 또 이제 하나의 사-, 상징적이자 역사적인 어떤 사건에서 보면은 이제, 어, 기원 후에 이제 로마의 티투스 황제에 의해서 이제 예루살렘이 다 파괴된 후에 그 이제 그 랍비, 유대 랍비의 요청으로 이제 토라 교육은 이제 허가가 됐는데, 이때 진행된 엄격한 이제 토라 교육 이런 것들이, 어, 토라 교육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은 더 이제 유일신교가 강화가 되는 거고, 이는 이제 욕망의 강렬함이 이제 유일신교라는 이제 거대 이념으로, 거대 이념으로 내적 근거화돼서 이제 대체 충족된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대체 충족의 쾌감 기제가 하나의 이제 오만으로 작용을 하고, 이런 오만은 이제 타 민족에 대한 이제 우월의식으로 작동한다고 이렇게 프로이트는 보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어, 이제 모든 설명, 제가 할 수 있는 설명 마쳤고, 한 가지 제가 좀 의문점이 드는 게 이제 프로이트가 이제 절대 권력을 가진 한 아버지의 부계 사회에서 이제 모계 사회로의 변화를 설명하는 게 좀 부족하다고 보는데, 왜냐하면은 이제 뭐 모계 사회로 이렇게 가는 데 있어서 그 아, 아버지를 죽인 아들들이 권력을 이제 분산해서 받게 되고 그들 사이에 타협이 이루어지고 이제 족외혼을 이렇게 도입을 함으로써 하나의 뭐 모계 사회로 이제 갔다고 하는데, 뭐 일종의 이제 목권이 강화된 측면이 있지만은 모계 사회로 나아간 것에 대한 설명은 좀 부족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 반면에, 이제 다시 모계 사회가 부계 사회로 탈바꿈하는 거는 이제 뭐 억압의 회귀로 뭐 이렇게 또 설명될 수 있다라고 이제, 이제 보입니다. 예. 예, 이로써 이제 제가 마치게 되고요. 예, 짤막하게 이제 다음에 이제 진행할 책에 대한 소개를 말씀드리면은 며칠 전부터 이제 그, 어, 스피노자의 어, 신학정치 논고를 좀 읽기 시작했는데요. 이 책은 이제 분량이 어, 인간모세 유일신교보다 훨씬 더 좀 많은 편이라서 좀 이거 소개시켜드리려면 좀 시간이 걸릴 것 같고요. 그 사이에 아마 제가 이제 발터 베냐민의 신학정치 단편과 역사철학 테제 이걸 정리한 부분이 있어서 그걸 먼저 어, 소개해드리고 이제 스피노자 신학정치 논고 이렇게 진행하는 걸로 계획을 잡아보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